주영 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김종효 이사님이 오셔서 오늘 또 뭐 할 얘기 많겠네요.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자동차 얘기인데, 그죠? 자동차 얘기해야 되나, 레몽레인 얘기해야 되나, 여자아이들 얘기해야 되나 고민이 많은데요. <laughs> 예, 할 얘기 많습니다.
할 얘기가 많습니다.
네, 이사님 오셨으니까. 자동차 얘기부터 하다가 예, 시간 되면 다른 것도 여쭤볼 텐데, 자동차는 앞서 제가 이제 증권사 view를 전해드리면서 반도체와 함께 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주로서 얘기하는 쪽이 많더라고요.
네,
결국 1분기에 실적이 좋았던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게 2분기, 3분기 실적이 계속 좋아지느냐, 아니면 소위 고점 찍는 피크아웃이냐, 이런 논란이 있는데 실적은 계속 좋아질까요?
일단 YOY로 2분기까지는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네.
근데 자동차 핵심 포인트는 저는 이제부터 YOY도 중요하지만 3, 4분기, 4, 4분기 넘어가서는 YOY로 과연 좋은 실적을 보일 수 있을까? 왜냐하면 신차 관련 모멘텀이 확 떨어지거든요.
네.
그래서 현대차는 뭐 산타페 전체 리모델링한 부분, 그 다음에 기아차는 EV9 정도를 제외하면 아주 의미 있는 그런 신차 라인이 없기 때문에 그러면 이들이 과연 YOY로 의미 있는 그런 실적을 보일 수 있느냐 더불어서 QOQ도 이제 봐야 된다. 그래서 QOQ로 계속 레벨이 상승하는 그런 상황이라면 저는 뭐 주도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시장 수익률을 훨씬 뛰어넘는 양호한 수익률을 하반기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보는데요.
네.
근데 만약에 그렇지 않다면 1분기, 2분기가 YOY로 너무 좋았기 때문에 그 숫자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주가의 탄력도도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을 이제부터는 조금 주의할 필요가 있지 않느냐. 그래서 지금부터는 무조건 저가 매수, 뭐 공격적인 매수보다는 좀 더 확인해 가면서 접근하는 전략. 그래서 저는 뭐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숫자 확인하고 들어가면 되니까 룸이 좀 있는데 기존의 보유자분들은 뭐 섣불리 결정하시기보다는 2분기 실적, 3분기 실적의 숫자 혹은 월별로 발표되는 판매 숫자를 조금 보시면서 현재 포지션의 어떤 가감 정도를 결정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글로벌 자동차 업체들하고의 뭐 비교된 이런 차트도 있는데 보면 이제 globally 현대차 그룹의 위상 자체가 여러모로 품질이라든지 이런 게 또 올라가는 거는 사실 아닌가요?
네, 근데 최근에 미국 차들의 전반적인 주가 추이를 보시면 다 별로입니다.
네.
현대차는 오른 다음에 좀 멈춰 있는 상황인데요.
네.
지금 준비된 그림에서 제일 독특하게 올라가고 있는 것은 딱 하나, 혼다 자동차만 올라가고 있죠.
혼다 오르네요. 예.
왜 그런지 최근에 뉴스나 뭐 관련된 소식들을 많이 찾아봤는데요. 그렇게 두드러진 소식이 없는데 최근에 혼다 쪽의 이제 흐름을 한번 살펴보시면 눈에 띄는 것은 볼륨 모델이라고 볼 수 있는 세단 쪽이라든지 그다음에 HRV, CRV 같은 그런 볼륨 모델들이 전부 페이스리프트로 나왔거든요.
네.
그런데 기존에 있던 차는 하이브리드였긴 하지만 차 내부를 보면 이게 과연 90년대 차인가 2000년대 차인가 싶을 정도로 구닥다리 차, 그래서 가격이 효율적이고 쌌지만 미래차처럼 보이는 다른 전기차에 비해서 굉장히 사기 싫은 그런 자동차였다면 이번 그 혼다 같은 경우에도 하이브리드 모델도 마찬가지고요.
네.
그다음에 내연기관 모델도 전면적으로 다 페이스리프트를 하면서 그래도 미래차 영역 쪽으로 조금 간 상황이다 보니 아마 5월 달에 미국 전미 판매를 한번 봐야 되겠지만 아마 혼다의 최근의 주가 상승은 브랜드별로 봤을 때 가장 좀 약진을 보인 브랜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이게 IRA 보조금 구할 때 혼다가 들어갔던가 그런 영향도 있나? 어쨌든 되게 약진한 게 눈에 띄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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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러면 그렇게 본다면 도요타나 다른 것도 올라야 되는데 혼다만 올랐다라고 하는 것은 저는 신차 효과가 분명 있었다라고 보고, 그러니까 신차보다는 페이스리프트 효과가 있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죠. 예, 예.
그럼 여기서의 포인트는 자동차의 총량이 계속 증가하는 거면 다 잘 되면 좋은 거죠. 서로 다 윈윈할 수 있으니까.
네.
근데 총량은 만약에 제한적인 가운데 만약에 혼다가 저렇게 치고 나간다면 과연 하반기에 다른 자동차들이 역할을 했을 때 현대기아차의 아까 말씀드렸던 YOY 효과가 늘어날 수 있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우리가 확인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먼저 우려하고 내려설 필요는 없지만 저렇게 갑자기 다른 종목들은 안 움직이는데 독특하게 한 종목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라면 하반기에 또 우려가 되는 것은 GM이 생각보다 굉장히 싼 가격에 전기차를 런칭하게 되는데 그럼 그런 차의 가격에 영향을 받지는 않을지도 확인해 볼 필요가 있고, 그래서 현대기아차는 성장이 멈추지 않았지만 성장의 속도가 멈췄다는 것만으로도 주가의 탄력이 줄어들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확인하는 매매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예.
확인하는 매매도 필요할 것 같은데 이야기 들어보면은 이제 경쟁이 좀 치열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최근에 이 중국 자동차 기업들이 수출량이 증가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중국 기업들과의 경쟁도 좀 우려되는 포인트인 것 같은데 우위 점할 수 있을까요?
근데 중국 로컬 브랜드가 크게 치고 나가긴 어렵다. 그다음에 중국의 지금 수출의 증가의 본질이 뭐냐? 하나는 테슬라. 그다음에 로컬 브랜드 쪽에서는 비야디 정도. 그래서 비야디가 뭐 한, 송 같은 과거 중국의 나라명을 필두로 하는 이런 합리적인 가격의 자동차들을 밀어내기 시작하면서 일정 부분 판매가 올라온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네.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테슬라 효과가 제일 크고요.
그다음에 또 하나 이제 우리가 주목해 보셔야 될 것은
아, 테슬라를 이제 중국에서 만드니까, 그죠?
네, 그걸 이제 수출하는 거죠.
예, 예, 예.
네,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폴스타도 중국에서 대거 만듭니다.
네.
근데 폴스타도 아시다시피 볼보와 연계되어 있지만 대주주가
볼보도 지금 중국 브랜드잖아요. 중국 회사잖아요.
그렇죠.
네, 네.
지리가 대주주기 때문에 지리 자동차의 어떤 힘을 받고 있는 폴스타도 중국 쪽에서 수출이 늘어나고 있는 쪽이기 때문에 지금은 로컬 브랜드의 빠른 성장이라기보다는 그래도 글로벌 검증된 중국 공장의 판매량이 늘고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것이 이제 국내 기업과 경쟁을 뭐 크게 하고 있다라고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어렵다.
그러니까, 예.
로컬 브랜드가 정말 크게 성장하고 유럽에서 뭐 현대기아차가 성장할 정도까지 크면 그건 얘기가 달라지지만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아니고요. 오히려 제가 우려하고 있는 것은 뭐냐면 폴스타 같은 이런 협업 모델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가장 주목해 봐야 될 것은 최근에 미니 브랜드에 대한 혹평이 굉장히 늘고 있는데요.
BMW?
네, BMW가 미니 브랜드만 산 거잖아요.
네. 네, 네.
공장이 영국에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신모델이 나오고 미니 브랜드를 전기차 전용 브랜드로 바꾸는데 전량 생산을 모두 중국의 장성 자동차가 합니다.
음,
그러면 브랜드는 BMW의 미니인데 만드는 것은 전부 중국의 장성 자동차 공장에서 만들면 이건 중국 자동차인가?
네.
BMW 차인가?
네.
라는 문제. 그다음에 또 하나 우리가 당장 내년 내후년에 맞닥뜨릴 문제. 르노 부산 공장에서 지리자동차의 플랫폼을 가지고 르노가 만듭니다. 이건 made in Korea냐? Made in China냐? 이런 문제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중국차와의 경쟁은 단순하게 중국의 로컬 브랜드가 뻗어나가서 경쟁하는 부분보다는 중국이 미국의 규제를 넘기 위한, 허들을 넘기 위한 여러 가지 협업 전략을 쓰고 있는데 이런 협업 전략들을 기존에 어느 정도 아이덴티티를 갖고 있는 그런 브랜드를 생산해 줌으로써 OEM이나 ODM으로 생산해 줌으로써 가져가는 이러한 경쟁력을 우리가 장기적으로 이겨낼 수 있는가에 대한 싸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야기를 오늘도 많이 해주셔서, 그렇죠?
그러니까요.
자동차 업체도 뭐 합종연횡 M&A가 하도 많아가지고, 아, 볼보 아직도 스웨덴 차인 줄 아는 분 많을 거예요, 그죠?
그렇죠. 네.
예, 근데 중국 업체가 이미 인수해가지고 사실, 그죠? 중국에서 그 상해 같은 데 보니까 그 볼보 많이 다니더라고요, 그죠? 예, 예,
네, 많이 다닙니다. 그리고 실제로 뭐 볼보차는 그래도 지부는 중국에 있지만 생산 자체는 스웨덴에서
예. 아, 그렇군요.
음,
하고 있는 게 꽤 많은데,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폴스타 같은 경우에는 생산도 이제 중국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금 볼보와 폴스타와 지리자동차가 플랫폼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예.
어,
그러면 우리가 이제 향후 이제 그 로컬 브랜드 중에서 주목해볼 브랜드는 전 길리라고 보고 있는데, 이 지리자동차가 볼보에서 그걸 받아 쓴단 말이죠.
네.
플랫폼을.
그러면 굉장히 좋은 플랫폼을 위에 뚜껑만 얹어서 중국 자동차로 팔면, 그것도 합리적인 가격에 팔면 그와 관련된 경쟁은 우리가 장기적으로 조금 주목해 봐야 될 이슈가 될 수 있는 거죠.
음. 네. 이번에 그럼 친환경 쪽으로 방향을 좀 틀어서요. 친환경 전기차는 뭐 누가 뭐라도 테슬라가 정말 그 시장의 선두주자로서 지금까지 선점해왔고 다른 업체들이 뭐 포드, GM, 현대차 지금 다 이제 따라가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죠.
테슬라의 그 입지, 예, 영향력은 어떻게 될까요, 앞으로?
저는 뭐 아직까지 테슬라가 그립 그 1위라고 하는 그 전기차 시장에서의 1위로서의 그립력을 잃을 가능성은 낮다.
네.
음.
주가로서는 더더욱 그렇고 MS 측면에서도 일단은 그렇다. 장기적으로 보면 바뀔 수 있겠으나 저는 뭐 단기적으로 보면 이게 바뀔 가능성 크지 않다라고 보고 있는데, 왜냐하면 테슬라라고 하는 회사는 단순히 자동차 회사로만 보기 어려운 측면이 있기 때문입니다.
음,
일종의 기술 기업으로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다른 자동차 회사랑 동일선상에 놓고 보기에는 어렵다라는 측면이 있고요. 두 번째로 테슬라가 전체 시장의 파이가 줄어들 것을 우려했기 때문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성장 속도를 둔화해서 걱정해서인지 가격을 지금 막 할인하면서 팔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재고를 관리하기 위해서이기도 하겠고, 그다음에 미래 자동차의 진입을 막기 위한 전략이기도 할 텐데, 이런 테슬라의 전략 때문에 미래 위치 자체는 크게 변하지 않을 것 같지만 전기차의 성장 속도에 대한 어떤 논쟁이 제가 보기엔 테슬라의 위상보다는 좀 더 중요한 얘기가 아닌가. 그래서 테슬라가 지금 취하고 있는 전략의 핵심 포인트가 정말로 치고 올라오는 그런 업체들을 누르기 위한 전략인가, 아니면 전체 시장 둔화를 염두에 둔 공격적인 가격 전략인가가 판단하는 게 좀 더 중요하다라고 판단하고 있고요.
음,
그다음에 질문해 주신 부분은 저는 뭐 단기간에 쉽게 테슬라의 위상이 바뀌진 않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면은 이렇게 같이 경쟁하는 현대자동차 이야기를 또 해봐야 될 것 같은데, 현대자동차 그룹이 사실 자동차 외에도 뭐 수소차라던가 로봇이라던가 좀 장기적으로 이 성장성 또 가치를 제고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에 투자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음,
네.
이런 부분 좀 가시적인 성과는 언제 기대할 수 있을까요?
네, 일단 가시적인 성과를 내려면 25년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뭐
음.
음,
UAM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사업들, 수소는 더 멀었고요.
예,
가장 빠르게 눈앞에 다가와 있는 것은 제가 보기엔 로봇이다.
예.
왜냐하면 보스턴 다이나믹스가 이미 뭐 이족보행 로봇을 포함한 다양한 기술들을 선보인 그런 상황에서 향후 현대차의 지향점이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모빌리티 회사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라스트 마일 쪽에서 움직일 수 있는 다양한 로봇의 추가적인 런칭을 앞으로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봐서, 그래서 미래 그림상에서는 차의 전체 대수는 줄어들고 그다음에 라스트 마일에서는 우리가 지금 그 휠, 그러니까 최종 거리를 얘기하는 거죠.
라스트 마일이 뭐예요? 라스트 마일. 예.
음,
그러니까 미래를 보는 사람에 따라서 좀 약간 시각이 다르지만 미래를 보는 사람들의 시각 중에서는 어떤 게 있냐면 지금은 자동차 총량이 너무 많다.
음,
그다음에 대부분 자동차가 하루에 움직이는 시간이 얼마 안 된다.
집에서 잠자고 있죠. 예.
그렇죠. 그러면 자동차의 총량을 줄여도 된다는 거죠. 그럼 총량을 줄이되 정확하게 시간 배분만 하면 자원도 아낄 수 있고 전 탄소량도 줄일 수 있는 하나의 법칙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자동차 회사는 뭐 먹고 살까? 결국은 구조조정을 통해서 살아남는 업체가 줄어들 수밖에 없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전부 자기 집 앞에서만 움직여도 되겠지만 그것도 불가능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가고자 하는 지점까지 남아있는 거리가 있을 거 아닙니까? 그걸 이제 라스트 마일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그러면 그렇게는 뭘로 이동할 거냐? 전동휠 같은 걸로 이동하게 된단 말이죠.
예, 예.
그래서 차 안에 누구나 전동휠 하나 정도는 넣고 다녀야 되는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는데 현대차가 지금 그런 것도 개발하고 있단 말이죠.
음,
그래서 이동수단으로서의 전동휠뿐만 아니라 뭐 그다음에 택배나 운송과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수단 속에서의 이동수단도 만들고 있는 그런 구간에서 본다면 저는 가장 눈앞에 다가와 있는 것은 그런 다양한 로봇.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현대차 계획상 지금 2025년에 UAM과 관련된 부분을 열겠다고 했는데 그건 제가 보기에는 여러 가지 뭐 법적인 문제라든지 기술적인 문제 때문에 쉽진 않을 것 같고요.
그렇죠. 예.
수소는 정말 장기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산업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어서 순서대로는 로봇, UAM, 그다음에 수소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완성차 업계는 뭐 전통적인 차량이나 우리가 친환경차 얘기했고요. 자동차가 움직이면 부품사들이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까? 이번에도 부품사들이 보면 꽤 주가가 탄력적으로 갔어요. 부품사는 어떤 포인트에서 봐야 돼요? 그다음에 이제 시장이 어쨌든 간에 캐파 늘어나면서 주목해서 봐야 될 또 부품 회사들은 어떤 회사입니까?
근데 이게 이제 장기적으로 보는 그림과 단기적으로 보는 그림이 다른데요. 먼저 단기적으로 보는 그림을 말씀드리면 최근에 강하게 움직였던 건 PER value 낮고 현대차에게 납품 비중이 높은 기업.
네.
그러니까 현대차 미국 공장과 인도 공장에 다 따라가 있는 기업들의 주가가 좋았습니다.
음,
반대로 현대차의 비중은 낮고 그다음에 value가 상대적으로 높았던 기업들이 성과가 안 좋았습니다. 대표적으로 HL만도라든지 그다음에 그 과거의 한라공조, 한온시스템 같은 종목군들의 성과가 안 좋았는데 이 두 종목은 비교적 value도 높았고 그다음에 현대차 비중을 과거에 비해서 많이 낮춰놓은 종목군들이거든요.
예.
그러면 지금까지 좋았던 현대차를 쫓아갔던 그런 기업을 볼까? 그렇지 않죠. 왜냐하면 3분기, 4분기에는 말씀드렸던 대로 현대차의 성장 속도는 줄고 GM이나 다른 쪽이 늘어나면 그러면 GM과 다른 쪽에 납품을 많이 하는 업체들의 주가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는 것들이 올라오거나 아니면 수익률 맞추기 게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라고 좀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지금 좋은 성우하이텍이나 뭐 SL이나 이런 기업들을 뭐 먼저 팔 필요는 없다고 하더라도 신규 매수 접근에서는 이렇게 높아진 기업들을 쫓아가시는 것보다는 HL 만도나 한라공조, 과거에 이제 한라공조로 불렸던 한온시스템 같은 종목군들이 그 갭을 줄일 수 있는지에 베팅해 보시는 게 저는 단기적으로 보면 신규 투자에서는 더 낫다라고 보고 있고요.
왜요? 따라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현대모비스가 모빌리티 회사로 바뀌는 현대차 그룹 안에서 할 역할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현대모비스를 한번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모비스. 그런 역할은 오토에버 이런 거 관심 많은 거 아니에요?
근데 뭐 아시는 것처럼 현대자동차의 소프트웨어 능력은 안 믿는 게 더 좋은 방향이기 때문에
네. 네.
음,
저는 믿지 않는 게 지금 단기 투자에는 뭐 주가는 좀 올랐을지 모르지만 현대차의 지금 뭐 자율주행 시스템이라든지 소프트웨어 능력은 믿지 않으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아, 그래요? 예. 아, 큰, 네, 네.
현대차가 차라리 누구와 협업한다면 믿을 만한데 자체적으로 뭔가 계속 개발하겠다고 저렇게 고집을 부린다면 저는 오히려 주가가 올라갈 때는 비중을 줄여야 될 대표 기업이 현대오토에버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음.
아, 김종효 이사님 현대차 광고 안 들어오겠는데 어떡하지 이거? <laughs> 예.
그러면은 제가 간만에 좀 영앤리치 역할에 충실해져서 이 자동차 섹터에서 어떤 업종 좀 주목해 보면 좋을까요?
네. 네, 좋아요. 예.
네, 저는 지금 자동차 부품주 중에서도 부각받지 못한 종목군들을 조금 봐야 된다라고 판단하고 있는데요.
아까 얘기하셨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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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일단 한온시스템이나 HL만도 같은 기업들이 그 먼저 올랐던 종목과의 갭을 줄일 수 있을지 한번 베팅해 보시는 게
네. 네.
음,
단기적으로는 좋을 것 같고, 자, 두 번째로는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는 것은 일단 삼성전기처럼 우리가 IT 부품 회사로 알고 있지만 자동차 부품 쪽으로 은근슬쩍 스며 들어가는 회사를, 그렇죠.
전장 쪽을 하는,
그러니까 MLCC가 IT 부품에서 쓰는 것보다 자동차로 들어갔을 때 양도 늘고 가격도 올라갑니다.
그렇다면서요. 예.
그러면 이건 Q하고 P가 같이 늘 수밖에 없는 그런 구간이니까 삼성전기 같은 기업들이 과연 얼마만큼 자동차 안으로 녹아들 수 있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이 지금 현재 자동차 관련 기업에 투자하는 데 있어서는 저는 조금 더 중요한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삼성전기, 그다음에 LG전자도 지금 전장 쪽 많이 하잖아요. LG전자도 지켜보세요.
네, LG전자는 핵심 포인트는 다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전장 쪽을 현대차랑만 하고 있는 게 아니고 혼다랑도 하고 있고 그다음에 BMW랑 벤츠랑도 하고 있고,
음,
네.
그다음에 여러 회사들과 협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 다른 자동차들의 판매가 늘어나게 되면 최근 들어서는 디스플레이, 그 안에 들어가는 각종 부품, 모터의 양, 그다음에 전체를 조합한 telematics 이런 것들이 다 같이 늘고 있기 때문에 LG전자도 VS 부분의 성장 부분에서 본다면 자동차 부품주로서의 매력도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관점은 오늘 어쨌든 그동안 자동차도 무조건 좋게 보면 되는 게 아니라 그렇죠. 앞으로의 실적 변화 또 못 올랐던 섹터 내에서의 쪽을 보자는 말씀으로 자동차 얘기를 했습니다. 가도 될까요?
저도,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이사님하고 저희 이 정도 얘기하고 먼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마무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마무리 잘해주세요.
조심히 가세요.
네, 수고하십시오.
네.
이로운 경제 채널 EBC.